역습갑니다.
일단은 네, 양주가 잡아냈어요. 올려주고 정희봉 헤딩 떨궈놓고 이선에서 움직임 이런 건데요. 자, 살리지를 옆, 자, 슛 들어갔어요. 결국은
자, 드디어 뚫어냅니다.
드디어 결국 조이록이 만들어냅니다. 펠레 스코어가 나옵니다. 일단은 조이록.
아, 힘듭니다. 양주.
아, 오늘 조이록 일단 한 골과 한 개의 도움, 시즌 육 호 골이 터졌습니다.
자, 보는 저희가 참 후련한데요, 이번 골은.
네, 정말 안 나오던 안 나오던 골이 터졌기 때문에.
네.
자, 올려주고 정희봉 헤딩 떨궈놓고 이선에서 움직임 이런 건데요. 자, 살리지를 옆, 자, 슛 들어가. 아, 지금 얼마나 급하면은 뭐 주심이 휘슬을 불기 전에
아직 킥업, 킥업이 안 됐을 때 넘어가면 안 되거든요.
네.